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모두 코로나로부터 건강한 하루를 열심히 또 사는 새해가 돌아왔기 때문에 다 같이 서로 덕담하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코로나 시대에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간단 토스트를 준비를 했고요. 자, 오늘 재료 알려드릴게요. 식빵 세 장, 계란 두 알, 치즈, 햄입니다. 저는 야채가 냉장고에 굴러다니는 적색 양배추가 있어서 준비했는데 야채는 있으셔도 되고 없어도 되세요. 그리고 토스트의 필수품 뭐가 있어야죠? 네, 케찹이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오뚜기 케찹, 오, 오뚜기를 가려야 되나요? 그리고 맛소금, 소금, 그 계란을 할 때 소금 간을 살짝 해야 되기 때문에 맛소금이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맛있게 또 한 끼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잘 구워진 햄은, 잘 구워진 햄은 준비했던 접시에 먼저 준비를 해 놓고요. 아까 잘 그 개어 놓았던 계란을 붓겠습니다. 자, 반으로 잘라서 계란 위에 얹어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줄게요. 그리고 뒤집은 상태에서 계란을 예쁘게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반대쪽도 지금 식빵이 알맞게 구워지고 있겠죠. 기름을 너무 많이 두르면 식빵이 기름을 많이 먹기 때문에 맛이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집에 마가린이나 버터가 있다면 마가린이나 버터를 이용해서 해주는 것도 굉장히 토스트가 맛있어지는 방법입니다.
저는 이때 양배추를 살짝만 올려주겠습니다. 양배추를 살짝 올려주고 아까 구워놨던 햄을 한 장 척 올려준 후에 준비해놨던 치즈도 반쪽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익었을 때쯤 식빵을 뒤집어줍니다. 안 뜨겁냐고요? 네, 손이 두꺼워져서 별로 안 뜨겁네요. 그래서 양쪽 면을 살짝씩만.
또 똑같이 해볼게요. 치즈가 이미 눅진눅진하게 녹았어요. 취향껏, 취향껏 여러분들은 마요네즈도 뿌리시고, 마요네즈도 뿌리시고, 그 노란 소스 뭐죠? 아, 그 하니 머스타드. 아우, 영어 발음 너무 안 좋죠? 허니 머스타드 뿌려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한 끼 맛있는 토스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굉장히 간단하게 하는 토스트이기 때문에 한 후라이팬 안에서, 한 후라이팬 안에서 켜켜이 쌓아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식빵을 반으로 접어서 하는 게 포인트고요. 자, 충분히 우유와 한 잔 드신다면 한 끼 밥으로 훌륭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먹어볼게요.
음, 음, 역시 맛있네요, 토스트. 자, 오늘도 코로나 한 끼 집밥 간단 토스트로 한 끼 훌륭하게 해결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